안녕하세요. 바다낚시교실 박갑출입니다. 어, 오늘은 가을 감성돔을 찾아서 거제에 나왔습니다. 제가 내리는 이곳은 거제 본섬 어, 미끄럼바위라는 곳에 내렸습니다. 어, 오늘의 채비는 낚싯대는 영 점 팔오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원줄은 이호 원줄에 목줄은 일 점 이오, 그리고 찌는 비울찌 제로찌에 감성돔 이 호 바늘을 묶어서 지금부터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rembling whenever you're
여명이 밝아오는 갯바위, 황금 물때라는 새벽을 맞이하여 부지런히 밑밥을 뿌리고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갯바위에 나가면 항상 보는 것이 일출 장면이지만은 오늘 따라서 야 정말 바다 한가운데서 딱 떠오르는 모습이 너무나 멋집니다. 그에도 그림 잡아준다고 또 백거지 한 척 딱 지나가네. 멋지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도장포항에서 배를 타고 한 오 분 정도 나온 거제 본섬 갯바위입니다. 생긴 모양새가 미끄럼바위 같이 생겨돼서 미끄럼바위 포인트랍니다. 바로 저 정면에 보이는 저것이 거제 관광명소로 유명한 바람의 언덕이 정면에 보이고요. 그리고 저 열두 시 방향에 보이는 저 섬이 외도입니다. 이곳에서 본격적인 가을 감성돔은 어, 확인은 되지 않고 있답니다. 하지만은 낱마리에 또 뭐 조황을 보여준다니까 오늘은 거제 본섬 쪽입니다. 거제 본섬 쪽에 있는 갯바위에 내리는데요. 어, 오늘은 팀 큐마 어, 팀 창단식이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팀 큐마 회원님들과 같이 갯바위에 내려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특히 거제권에서도 가장 먼저 감성돔이 붙는 그런 자리라고 합니다. 뭐 저는 뭐 이 포인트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어 오늘 같이 오신 분은 거제도에서 살기 때문에 뭐 이 자리에 뭐 자주 내려왔답니다. 내리는데 특히 뭐야, 이야기 도중 시원하게 원줄을 갖고 들어가는 첫 입질이 들어옵니다. 참돔 상사리 같습니다. 올라오는 돔이 참돔 상사리. 이거는 뭐 상사리라기보다는 정말 큰 붕어네. 아, 다행히 바늘을 삼키지 않았습니다. 바늘을 삼키지 않고 이렇게 살짝 걸려서 올라왔네요. 연이어 길령씨도 입질을 받아냅니다. 아, 상사리구나. 비슷한 크기의 상사리급 참돔이 올라옵니다. 아침 물때는 감성돔 낚시에서 놓칠 수 없는 물때라 바짝 신경을 쓰며 낚시를 해봅니다. 왔다, 감성돔이다. 이야, 힘 좋은데. 힘 좋아. 첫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아, 힘 좋습니다. 역시 가을 감성돔답게 당찬 손맛을 자랑합니다. 아, 감성돔입니다. 아, 지금 현재 한 사오십 미터 정도 멀리 원투를 쳤습니다. 멀리 원투를 쳐서 조류가 위에서 좌로 쫙 천천히 지금 흘러가는 도중에 입질을 받아내었습니다. 멋집니다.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니지만은 가을 감성돔 특유의 시원한 입질입니다. 원줄을 그냥 막 쫙 들고 가는 시원한 입질을 보여줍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이 잡어가 너무 많습니다. 야, 잡어가 용치, 놀래미, 자리돔 엄청 많습니다. 잡어만 피해서 감성돔이 있는 곳까지 채비를 내릴 수 있으면은 오늘 막 좀 마리수의 감성돔을 낚아낼 수 있는 그런 기분은 드는데요.
지금도 던지고 난 뒤에 이렇게 감아 보면은 미끼가 없습니다. 미끼가 없어. 크릴을 이렇게 한 마리 깨기로 예쁘게 이렇게 등깨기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잡어가 많을 때는 되도록이면은 바늘에 낄 수 있는 양을, 양의 그런 새우를 크릴을 많이 이렇게 끼워줍니다. 많이 이렇게 끼워두면은 특히 작은 잡어들은 조금 먹이가 크다 보면은 위화감을 느껴서 잘 덤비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뭐 용치 놀림이라든지 잡어들이 떠듬더라도 좀 있을 때 좀 남아있다는 생각을 갖고 미끼를 조금 이렇게 크게 끼워서 낚시를 많이 합니다. 입질이 없노. 가을 감성돔은 무리를 지어 다니는 습성이 있어 은근히 연속적인 입질을 기대하였지만 입질은 없습니다. 가을 감성돔은 한 마리가 낚이면은 보통 한 두 서너 마리 정도는 달아서 이렇게 입질이 오는 것이 맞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뭔가 물을 잡아다. 뱅에돔입니다. 뱅에돔. <laughs> 하는 잡은 줄 알다 말아 타닥거리긴데 자궁하나 뱅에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어이, 어이, 좀 가주면 안 되겠나? 미끼 끼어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옥수수 미끼를 사용을 합니다. 도저히 크릴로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 투척을 하고 난 뒤에 어, 몇 분, 한 일, 이 분 있다가 이렇게 한번 당겨 보면은 그냥 미끼가 없어지는 그런 형태가 아마 계속 되풀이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아, 옥수수 미끼를 끼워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덟물, 어, 여덟물 같으면은 막 사리 물때입니다. 사리 물때. 어, 물때상으로 보면은 조류가 굉장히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는 그런 물때입니다. 하지만은 조류가 지금은 조금 물같이 뭐 아침에 내려서부터 시작해서 잠시 위에서 좌로 흘러가는 어, 그런 조류가 받칠 때 입질을 받았습니다. 받았지만은 그 뒤로부터는 지금 뭐 조류가 아예 조금 물때보다도 더 가지 않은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요. 어, 지금 제가 서가 있는 이곳은 막 홈통, 큰 홈통이라기보다는 뭐 만으로, 만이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큰 이런 마을 안에 서가 있고, 앞쪽에는 또 거제 본섬부터 외도로 이렇게 완전 갇혀가 있습니다. 뺑 둘러가면서 이렇게 섬들이 둘러싸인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사리 물때에, 어, 사리 물때가 되면은 조류가 잘 안 가는 그런 특징이죠. 사리 물때보다도 조금 물때에 어떻게 보면은 조류가 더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 지역도. 제가 지금 하는 낚시 방법은 어, 제로찌라도 조금 부력이 약한 어, 그런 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채비가 어느 정도 내려가면은 찌가 이렇게 살짝 잠겨 들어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떠가 있다가 내 채비가 어느 정도 수심층에 이렇게 쭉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찌도 어떻게 보면은 막 투제로의 그런 역할과 고기를 물고 와붙네. <laughs> 아침에 전갱이 한 마리를 잡아서 물웅덩이에다가 이렇게 담아뒀더만 바로 뒤에 사람이 서가 있는데 바로 까마귀가 와서 그것을 덥석 물고 가버렸습니다. 참 대단한 놈, 겁이 없네 까마귀들이. 그동안 궁금한 게 많았나 봅니다. 석일영 씨, 낚시를 제쳐두고 연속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사실 제가 잘못된 점은 제가 모르거든요.
음.
누군가 그거를 교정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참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입질이 왔을 때 내가 그거를 봤거든.
예. 예, 예.
입질이 왔을 때 아까 허챔질이라든지 그런 거는 찌가 살짝 잠겨 들어가잖아요.
예. 예.
살짝 잠겨 들어가면은 그냥 반유동 낚시를 하더라도 그냥 챔질을 하면은 그게 뭐 시팅이 딱 되어 있을 때는 모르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허챔질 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찌에서 반유동 낚시를 내가 절개한다 하더라도 그냥 살짝 끌어줘야 돼. 입질에 찌에서 반응이 오잖아.
예.
찌에서 반응이 온다 할 때는 챔질을 하려고 생각하면은 안 돼.
연재를.
견제를 찌에 싹, 어, 입질을 하면은 그때부터 긴장을 하면서 원줄을 싹 해가 내가 견제를 할 수 있는 원줄이 반유동은 보통 보면은 원줄을 느슨하게 해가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그 느슨한 원줄을 싹 일단 감아주는 게야. 딱 감아줘 놓고는 초리대 끝으로 가지고 싹 당겨줘. 싹 끌어주면 그냥 들어가든지, 끌어줄 때 찌가 그냥 계속 쭉 들어가면은 안 그러면 그때 쳐보든지, 이렇게 해야 정확한 히팅이 되는데, 찌가 예를 들어서 아까 보니까 끔뻑하고 쑥 들어가는 거 바로 획 쳐보더라고. 그럼 헛챔질을 할 확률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항상 찌에서 어, 일 차 반응이 왔다 왔다 했을 때는 긴장감을 갖고 원줄을 싹 추리고, 추린 다음에 그냥 싹 끌어주면은 입질 같으면은 두 가지 반응. 하나는 그냥 쭉 들어가 보든지, 아니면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그냥 계속 잠겨 들어가. 이게 쭉 들어가는 게 아니고 썩 찌가 계속 잠겨 들어가면 그때 딱 때리면은 정확하게 히팅 되는데, 찌가 조금 깔짝하면서 쑥 내려갈 때 그냥 획 침질하면은 입에 상 물고 있다가 그냥 택 뱉어내본다. <laughs> 예, 그거만 조금 신경 쓰면 되겠네. 전척 낚시를 배우는 사람들이 가장 실수를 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예? 뭐겠어? 예? 전척 낚시, 전척 낚시와 전유동 낚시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가벼운 채비로서 낚시를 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가벼운 채비, 봉돌 적게 달고 조그마한 봉돌 달아가 내가 자연스럽게 밑밥이 흘러가는 그런 속도와 비슷하게 예, 사살사살 흘리면서 낚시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고기 못 낚아요. 특별하게 혼풍이라든지 조류가 안 간다든지 그런 자리에서는 잡어가 없다 하면은 뭐 낚을 수도 있겠지. 언젠가는 바닥에 잘 내려가. 어, 봉돌을 안 달고 바늘 무게만으로도 조류가 안 갈 때는 잘 내려가지만은, 보통 이래 우리가 낚시를 할 때는 다 조류가 흘러가잖아요. 조류. 조류 없는 데서는 또 고기가 안 되고. 그런데 그 조류가 흘러가는 데서 그 조류의 힘을 생각을 하지도 안 하고, 봉돌 예를 들어서 비 이하의 조그마한 그런 봉돌을 달아가지고 내가 낚시한다고 채비를 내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고기를 못 낚아. 그러다 보면은 야, 이거 참 낚시가 어렵다 해서 고기가 안 된다고 낚시를 하는 도중에 포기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가장 큰 원인이 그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조금 무겁게 달면은 조금 무겁게 달면 또 바닥에 또 계속 걸려. 바닥에 계속 걸리면은 그것을 감당을 못 해가지고 미끌림이 생겨서 또 낚시 뭐 이 낚시는 못 하겠다 하고, 그 두 가지랑 미끌림과 그리고 가벼운 봉돌을 달아서 내 채비를 항상 허공중에 이렇게 매달아 놓고 낚시를 하는, 처음에 앉아 인터넷에 있는 거 보면서 배우는 사람들은 보통 그렇게 다 낚시를 해요.
근데 말씀하신 그 상황이 생겨요. 이게 채비가 떠가지고 안 내려가잖아요. 돌 위로.
음.
견제 잘못해 보면은 채비가 떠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해서 낚시를 하고 하는. 그런데 발 앞에서 보통 가벼운 봉돌로 살 때 한 뭐 한 칠, 팔 미터, 십 미터 이내권에서 낚시를 할 때는 막 무봉돌로 해도 상관없어요. 채비가 어느 정도 낚시 경험이 좀 있는 사람들은 충분하게 내 채비를 내릴 수가 있거든. 그런데 조금 멀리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 이십, 삼십 미터라든지 보통 우리가 보면은 바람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멀리 치는 사람들이 있잖아. 특히 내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장타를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봉돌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물려보고, 또 조류가 약하면은 또 한 개를 떼내고 두 개 떼내고 세 개 떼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채비가 바닥층에 내려가고 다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속도에서 그거를 바로 캐치가 되거든. 그래서 항상 이거 전 처음에 하는 사람들이 고수 흉내를 내려 하면 안 돼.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몇십 년 동안 낚시를 하면서 채비를 그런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하고, 초보자가 예를 들어서 그 사람 흉내를 내려고 하는 거하고는 그거는 게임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낚시란 것은 내 채비가 바닥을 더듬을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멀리 치든 가까운 데 치든 무조건 작은 봉돌을 달아서 무봉돌로서 내가 한다는 것보다는 이 조류에서 이 잡어층을 뚫고 내가 바닥에 어느 정도 이거 시간을 두고 내가 내릴 수 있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하다 보면은 대상어도 낚을 수 있고 빨리 느는데, 계속 그 고수들의 흉내만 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낚시가 안 돼요. 그러고 실증을 빨리 느껴서 또 잘 배우지도 못하고 그래 돼요.
그 잘못된 부분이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채비를 해서 딱 둘이서 같이 이렇게 나란히 흘려도 누구는 낚고 누구는 못 낚잖아요.
예, 맞아요.
거기 뭔데? 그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견제 동작에서. 많이 낚는 사람은 어떤 견제를 했고 적게 낚는 사람은 어떤 견제, 그 견제 동작의 차이에서 누구는 많이 낚고 누구는 적게 낚아요. 딱 이유는 견제 그거 하나밖에 없거든. 무조건 견제 동작에서 팔, 구십 퍼센트가 입질을 받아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던져놓고 바닥에 다이어트를 할 때도 릴을 이렇게 살살 이렇게 감아들이면서, 감아들이는 거 이것도 내가 견제를 하는 동-, 과정이거든. 미끼를 가만히 이렇게 바닥에 닿아 있으면은 뚫어놓고 움직이지 않는 그거는 밑밥과 똑같아. 밑밥. 미끼가 바늘에 있는 미끼가 미끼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미끼의 역할이 아니고 밑밥의 역할을 하는 거야. 움직이지 않고 바닥에 미끼가 이게 뚝 다이가 있다 하면은 거기에는 뭐 이거 암맥도 흘려 있을 끼고 크릴도 흘려 있을 끼고 고기들이 막 그거를 주워 먹잖아. 하다가 그것도 바늘에 끼 있는 그 미끼도 밑밥에 불과한 거야. 그래서 이것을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여기서 있는 거 가까운 데서부터 묶고 나가는 거야. 하는데 그 미끼가 뭐 하는 바늘에 끼 있는 것을 우리가 미끼라 그러지. 그 미끼가 살아서 움직이듯이, 아니면은 주워 묶고 있는데 어 가만 보니까 저를 보면서 놀래가 도망을 가는 거야. 견제 동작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뒤로 당겨오잖아.
하듯이 뭐가 멈칫하면서 딱 보니까 갑자기 크릴 한 마리가 멈칫하고 놀래가지고 지를 놀래가 툭 도망을 가면은 그게 이제 동물의 본능이 고기들한테도 있는 게야. 도망가는 건데 그 움직이는 물체에 먼저 반응을 해가지고 자기가 먹고 있던 밑밥은 다 팽개치고 그거 와서 그냥 덮치는 게 그게 낚시라는 거야. 그래서 흘려보내는 쭉 흘러가다가도 그래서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수심층을 해놓고 이렇게 쭉 흘러보내잖아요. 흘러보내다가도 많이 낚는 사람들이 보면은 항상 견제를 해요. 낚싯대를 이래 싹 이래 뽑아 들었다가 다시 내려주고 다시 끌어줬다가 내려주고 하는 그런 동작에서 그냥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견제 동작은 정말로 내 일단은 내 채비가 고기가 있는 층까지 내려보냈다 하면은 그 다음 동작이 내가 어떤 견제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조과가 결정이 나는 게야. 낚시란 경험입니다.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는 사람이 고수라 할 수 있습니다. 왔다 왔다. 씨알이 그렇게 안 크다. 뭐야? 금붕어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상살이라 그러죠. 자, 참돔 새끼입니다. 참돔 새끼가 옥수수를 물고 그냥 쫙 들어옵니다. 참 색깔은 이쁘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낚시의 끝을 알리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오늘은 거제 갯바위에서 가을 감성돔을 찾아서 나와봤습니다. 하지만은 마리수의 감성돔은 만나지를 못하였습니다. 역시 참 감성돔 낚기가 너무나 힘든 것 같습니다. 그나마 감성돔 얼굴은 보고 갑니다. 아직 거제 쪽에는 완연한 감성돔이 뭐 입성을 하지 않았는지 낱마리 조항이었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찾고 싶은 그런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은 또 다른 장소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rembling whenever you're around.